안녕하세요. 대표님들 파워링크 광고 많이 하시죠? 가장 상위에 노출되지만 효과를 좀 보려면 클릭당 천 원에서 이천 원, 나가는 돈이 솔직히 만만치 않습니다. 이 금액이면 차라리 전단지를 돌리는 게 낫겠는데 싶으신 대표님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전단지도 광고도 둘 다 돌리는 게 좋겠죠? 그런데 사실 파워링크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대표님도 주변 업장들보다 훨씬 적은 광고비로 큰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파워링크 보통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A동 헬스장, A동 헬스, 보통 이런 키워드들만 등록하셔서 많이 사용하시는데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그래서 검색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다 계산하여 파워링크 등록을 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쓰는 검색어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역 플러스 업종, 상품. 우선 일 번 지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A동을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A동, A역, A, 이건 그냥 동을 빼고 부르는 경우입니다. A대, 근처 대학교 이름을 부르기도 하죠. 이것처럼 지명을 부르는 이름이 정말 다양합니다. 외지 사람들은 모르고 동네 주민들만 부르는 이름도 있죠. 업종과 상품은 특성과 니즈에 따라 부르는 이름이 더 다양합니다. 헬스, 헬스장, 이십사 시 헬스, 이십사 시 헬스장, 이십사 시간 헬스, 이십사 시간 헬스장, 필라테스 등 보시다시피 모든 센터에 포함되는 것은 아니지만 정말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중에서 내 센터에 포함되는 것만 등록하시면 되겠죠. 누가 이렇게 검색하냐 싶겠지만 적지만 분명 검색량이 있고 이런 키워드들을 하나하나 긁어 모으면 클릭당 천 원 하는 파워링크 못지 않습니다. 이 키워드를 하나씩 모아서 키워드를 조합하여 최저 비용으로 등록하면 됩니다. 이런 키워드들은 대부분 등록을 안 해서 경쟁도 약하고 클릭당 비용도 거의 최저 비용입니다. 내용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사람들이 부르는 지명 플러스 센터 모든 경우의 수를 조합하여 최저 비용으로 파워링크 등록, 이렇게만 등록하신다면 정말 저렴한 광고 비용으로도 매출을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